복음과 하나님의 계획 이 부 성경신학 어떻게 해야 하는가 칠 장 우리는 그리스도에게서 시작하고 그리스도에게서 마친다. 먼저 간추린 내용입니다. 성경신학은 성경과 우리의 연관성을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여기서 그리스도가 신학을 하기 위한 기준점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경과 그리스도 사이의 연관성, 그리고 우리와 그리스도 사이의 연관성에 관심을 갖습니다. 이 두 가지 연관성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을 이해하신 방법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성취라는 관점으로 복음을 이해하셨고, 따라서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는 하나님 나라의 도래라는 관점에서 복음을 이해하셨습니다. 이러한 복음은 우리에게 성경의 여러 요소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소들은 성경신학이 계속 유념해야 할 사항입니다. 이 요소들이랑 문학적 장르, 역사적 사건들, 그리고 이러한 두 요소를 통해서 전달되는 계시입니다. 성경신학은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경신학은 신약 성경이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계시하신 모든 것들과 어떻게 연관을 갖는지를 이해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과 피조물, 특히 인간 사이의 관계성 안에서 그리스도가 성경의 중심적인 주제를 계시한다는 점에서 그리스도는 성경신학의 밑바탕이 되는 패턴을 제공합니다. 먼저 그리스도는 진리이십니다. 이 어떻게 성경을 읽어야 하는가를 지금 우리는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알고 이해하기 위해서 올바른 성경 해석에 대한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렇게 성경 이야기와 우리의 삶, 그 둘 사이의 연관성을 파악하기 위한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 성경 이야기와 그리스도는 어떠한 연관성을 갖고 있는가 이고요. 두 번째 질문은 우리 삶과 그리스도는 어떠한 연관성을 갖고 있는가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경 이야기와 우리 삶 사이의 연관성을 파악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때 성경과 우리를 연결해주는 그리스도는 진리이십니다. 이 진리이신 그리스도는요, 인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최종적이고 가장 충만하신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인간의 창조주이자 구속주로서 우리 존재의 의미를 부여하시는 분이시고요. 그리스도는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들 안에 이 궁극적인 의미를 부여하시는 분이십니다. 즉, 진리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인간과 성경 사이의 연관성을 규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 그리스도는 중보자이신데요. 성경 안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를 통하여 우리에게 옵니다. 이 성부 하나님의 말씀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을 통해 우리에게 오고요. 또 구약 성경의 말씀은 예수 안에서 성취되며 따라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그 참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정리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의 모든 부분과 그리고 우리 자신을 연결시켜주는 연결고리이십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복음으로 시작한다입니다. 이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가 왔다는 것이죠. 여기서 예수님의 핵심 가르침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인데요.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여라. 복음을 믿어라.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도적 은혜를 봅니다. 이 때가 찼다라는 구절인데요. 성취했다는 의미입니다. 주님께서 하신 것이죠. 이것은 일반적인 의미에서 역사의 마지막 시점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예수께서 구약 성경이 바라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완성하셨다는 의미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구절에서도 이 하나님의 주도적 은혜를 볼 수 있는데요. 삼위 하나님의 주도적인 계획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이루어진 은혜이죠. 이것은 예수님의 핵심 메시지이자 신약성경 전체의 핵심 주제이기도 합니다. 이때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이 메시지의 풍성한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구약 성경의 도움을 얻어야 하는데요. 이 신구약 통일성을 드러내는 성경신학이 필요한 이유가 됩니다. 이 하나님 나라가 왔다는 그 하나님의 주도적 은혜에 대해서 이제 인간의 응답이 요구되는데요. 먼저 회개입니다. 이 회개는 죄로부터의 돌이, 죄로부터 돌이키는 것인데요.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는 마음과 그런 행동으로부터 돌이키는 것이고요. 또 사탄의 나라에 대해 충성하려는 그런 마음과 그런 행동으로부터 돌아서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에 대해서 요구되는 이 인간의 응답으로 믿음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죠. 왕이신 하나님의 다스림에 복종하려는 그런 마음과 행동을 가리킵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의 핵심 가르침 두 번째는 언약입니다. 언약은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헌신하심을 가리키는 성경적 개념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은혜 가운데 자기 백성과 피로 맺으신 약속이 바로 언약입니다. 아브라함의 희생제사, 모세의 희생제사 제도, 또 예수 십자가 보혈에서 그 언약이 나타나죠.
이 구약 언약은 그리스도를 통해 갱신이 되는데요. 이때 그리스도를 통해 새 언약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복음 사건, 이 십자가 보혈 등을 통해서 구약 언약을 갱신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 새 언약 아래서 구원을 받는데요. 이 언약에 관한 성경의 모든 사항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언약과 연관하여 이해되어야 합니다. 앞서 구약에 나타난 언약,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희생제사라든지 모세의 희생제사 제도 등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으로 이해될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아브라함과 모세의 희생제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새 언약을 좀 더 잘 이해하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성경신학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내용을 탐색하는 것인데요. 이 성경신학을 위한 세 가지 요소는요. 먼저 문학적 장르, 그리고 역사적 사건, 마지막으로 계시입니다. 이 성경신학의 첫째 요소는 문학적 장르입니다. 이 성경을 이해한다는 것은 일차적으로 일반 서적을 이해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일반 서적의 경우 소설, 뭐 희곡, 시, 또 과학서적, 철학서적 등에 따라 각기 적합한 방식으로 읽어야 하죠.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야기체 문학, 또 시문학, 묵시문학, 이 편지 형식 등에 따라 적절하게 읽어야 하고요. 그래야 성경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각 성경의 문학적 장르를 고려하여서 적절하게 성경을 해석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신학의 둘째 요소는 역사적 사건입니다. 이 성경에는 이 아브라함, 모세, 다윗, 뭐 나사렛 예수님과 같이 성경의 주요한 인물들을, 인물들을 통해 나타나는 이 중요한 역사적 사건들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에는 성경의 핵심 메시지, 뭐 가령 복음이나 하나님 나라 등과 같은 이 핵심 메시지를 형성하는 역사적 사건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러한 중심적인 역사적 사건들의 의미를 명확하게 드러낼 수 있는 간추린 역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큰 줄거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성경을 이해한다는 것은요, 중요한 역사적 사건들을 통해 성경의 핵심 메시지를 전개시켜 나가는 역사 이야기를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신학의 셋째 요소는 계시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으로서의 계시라고 하는데요. 앞선 성경신학의 두 요소, 즉 문학적 장르와 역사적 사건들이라는 이 두 요소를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을 이해한다는 것은요, 문학적 장르와 역사적 사건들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이해함으로써 하나님의 구원 계시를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는 성경신학의 패턴입니다. 먼저 성경신학적 방법론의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성경 계시 전체의 간추림이시기 때문이고요. 또한 나사렛 예수라는 이 역사적 사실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가장 충만한 자기 계시이기 때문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통한 성경신학적 이해라고 했는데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구약을 이해합니다. 우리는 구약 안에 있는 약속들과 그림자들을 구약의 성취이시며 구체적인 실제이신 예수를 통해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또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신약을 이해합니다. 우리는 성취이자 실체이신, 실제이신 그리스도를 통해 구약에 나타난 풍성한 의미를 이해함으로써 신약의 복음을 더욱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성경신학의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입니다. 이 복음이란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의 관계 회복이고요. 특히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 회복을 말합니다. 이 하나님의 다스림이, 하나님의 주권이 올바르게 실행된다는 것이죠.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피로 평화를 이루셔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만물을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다 자기와 기꺼이 화해시키셨습니다. 정리해 봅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따르면 성경신학이란 모든 관계들이 완전하게 회복되는 나라, 즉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려는 하나님에 관한 것입니다. 이제 중심 주제 고르기를 살펴볼 텐데요. 이 성경 안에는 엄청나게 다양한 주제들이 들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록자들이 많고 또 이들의 배경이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 그 일을 어떻게 하시는지에 대해 각각 다른 측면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관점이 다양한 것이죠. 게다가 그 진리를 말로 표현할 때 각기 다른 방법들, 다양한 문학적 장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다양성 속의 통일성이라고 했는데요. 이 앞서 설명한 다양성 속에서도 하나님의 큰 뜻이라는 이 통일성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통일성을 보여주는 몇 가지 주제들을 살펴보자면요. 먼저 하나님 나라입니다. 만물을 향한 하나님의 다스림이죠. 성경신학은 이러한 다스림이 성경 역사 속에서 어떻게 점진적으로 발전하여 계시되는지를 살핍니다. 또 다른 주제로 언약과 새 창조가 있습니다. 이 창조와 구원을 통해 만물, 특히 인간에게 쏟는 하나님의 헌신적인 열심을 보여주는데요. 창조 언약이 있죠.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존하시려는 하나님의 헌신을 보여줍니다. 구원 언약이 있습니다. 만물을 새롭게 창조하시려는, 회복시키시려는 하나님의 헌신을 보여주고요. 이것을 우리는 새 창조라고 합니다. 정리합시다. 성경신학은 성경의 통일성을 이해할 수 있는 토대, 그런 토대를 제공해주는 몇몇 주제들, 가령 하나님 나라, 언약, 새 창조와 같은 주제들을 강조하면서 성경에 대한 분명한 이해를 도모합니다.